새로운 모험을 향해!
이만 죽어도 좋다.
나 참, 아직도 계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불가침의 영역 전개.
건방진걸요?
죽어, 쓰레기. 적들을 일소한다. 단다단단 단다단단. 고통을 덜어주지.
빈틈이에요. 방심했군요. 드디어. 어딜 보시나요?
힘내자. 모두 힘을 빌려주세요.
어디를 노릴까? 힘차게 달려라! 맞아라!
너도 부질없구나.
가자, 로시 2호 스파이크!
화약 냄새 좋아하나?
기다렸어요. 좋아요. 우아하게 그리고 뜨겁게.
시시해라.
갑니다. 피를 보여주세요.
좋았어. 알겠습니다. 적을 제거합니다.
당신의 피는 무슨 색인가요?
울어보세요.
준비 운동 좀 할걸. 한 번 더 가볼까? 가자, 로시 2호 스파이크!
드디어. 좋아요. 여기 보세요. 견디실 수 있죠?
저항하지 마라.
힘차게 달려라! 맞아라!
나 참, 아직도 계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불가침의 영역 전개.
모험해라. 살아계신가요?
많이 먹어라.
힘차게 달려라! 맞아라!
재밌네요. 정말 좋네요. 나를 위해 싸워주세요, 여러분. 빌어보세요.
제거합니다.
치야! 아프지?
재미없는데 장난감이 망가졌네요.
저열한 세계여. 멸망을 부르는 숨결을 받아라.
힘내자. 알겠습니다. 간신히 끝내겠습니다. 시간의 저편 사라져라.
비참하게 죽어주세요.
울어보세요.
저열한 세계여, 하얀 용의 힘을 똑똑히 보거라.
내가 바싹 구워줌.
벌써 저군요. 준비됐어, 2호? 다 나를 따라와.
드디어. 좋아요. 지옥에도 달은 뜬답니다.
힘내자. 알겠습니다. 일제사격 개시.
당신의 피는 무슨 색인가요?
잃어보세요.
재미있네요. 정말 좋네요. 채찍질의 시간이군요. 빈틈이에요. 방심했군요. 네, 압살해버리죠. 나를 위해 싸워주세요, 여러분.
놓치지 않아요.
제거합니다.
치야, 아프지?
슈슈해도 저항할 의지가 꺾였나?
어디를 노릴까? 준비됐어, 2호? 본때를 보여주지. 스승님, 스매시!
드디어. 도망가지 마세요.
좋았어. 알겠습니다. 모두 힘을 빌려주세요.
약육강식, 멸망하거라.
어디를 노릴까? 파도 소리가 들려와. 파도 소리가 들려와.
가만히 계세요.
소각합니다.
치야, 아프지?
슈슈해도 저항할 의지가 꺾였나?
하등한 자들이여, 하얀 용의 힘을 똑똑히 보거라.
실례, 이만 사라지세요.
이번에는 지켜낼 수 있었어요.
이 몸의 성능 시험해볼까요?
이만 죽어도 좋다.
가자, 로시 2호 스파이크!
나 참, 아직도 계셨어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불가침의 영역 전개.
모험해라.
죽어.
쓰레기.
내 조국을 위해.
단다다단 단다단.
아직 살아있었네?
가자, 로시 2호 스파이크!
시시해라. 빈틈이에요. 방심했군요.
드디어. 도망가지 마세요.
좋았어. 함께 오너를 지켜내죠.
어디를 노릴까? 본때를 보여주지! 스승님, 스매시!
찰나에 부서지리니.
화약 냄새 좋아하나?
힘차게 달려라! 맞아라!
기다렸어요. <laughs> 우아하게 그리고 뜨겁게.
시시해라. 갑니다. 피를 보여주세요.
좋았어. 명령 확인. 일제사격 개시.
당신의 피는 무슨 색인가요?
울어보세요.
벌써 저군요! 본때를 보여주지! 스승님, 스매시!
드디어. 좋아요. 우아하게 그리고 뜨겁게.
저항하지 마라.
나 참, 아직도 계셨어요?
네, 맡겨주세요. 세이프티 모드 가동.
모험해라.
죽어. 해치워주마.
근사하기도 하지. 빈틈이에요. 방심했군요.
하등한 자들이여, 멸망을 부르는 숨결을 받아라.
가자, 로시 2호 스파이크!
한바탕의 봄꿈 즐기셨나요?
엠버, 부름을 받고 등장!
오너의 호출을 확인. 부르셨나요?
부르셨는지?
네, 고개를 조아린 채 말해주세요.
나으리가 원하신다면.